정부 올해 청년층에 공공주택 십일만 가구 공급을 한다고 해요. 공공분양 육만 천 가구, 공공임대 오만 천 가구 공급, 청년주택드림 대출도 신설했다고 합니다. 정부가 올해 청년층에 공공분양 육만 천 가구, 공공임대 오만 천 가구를 공급해 주거비 부담 완화에 나선다라고 합니다. 청년들의 내 집 마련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도록 신생아 특례 대출과 청년주택드림 대출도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청년층의 공공분양 뉴홈 육만 천 가구, 네, 공급 뭐 이렇게 적혀있죠. 수도권과 교통이 편리한 우수 입지를 중심으로 올해 청년층의 공공임대주택 오만 천 가구를 공급할 예정이다. 네, 역세권 도심 등 선호 입지에 청년 맞춤형 주거공간과 서비스를 결합한 청년 특화 공공임대주택도 천 가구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결국은 정부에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쉬운 길로 선택을 했다는 겁니다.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엘에이치에서 수십조를 공사를 한다고 해요. 수십조의 공사. 그리고 또한 청년층의 공공주택 십일만 가구 이런 것들을 하면서 앞으로는 정부에서 건설사를 통해서 공공건설사, 뭐 에스에이치든 엘에이치든 통해서 이제 주택을 공급하겠다. 근데 정부도 알아요. 이런 공공주택은요, 면적이 작기 때문에 여기서 뭐 아이를 키우고 하는 거 안 된다는 거 압니다. 하지만 이거의 효과는요, 건설을 통해서 민심도 잡고 건설을 통해서 뭘 한다? 시중에 돈을 공급시키겠다 말입니다. 어차피 민간 건설사에서 공급을 하지 않으면서 시중에 돈이 안 돌잖아요. 돈이 덜 돌기 때문에 이제 공적인 영역에서 공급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파트 입주 물량에 영향을 주는 것보다는 시중의 경제에 좀 더 활력을 기할 수 있도록 네, 공적자금 투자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향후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요, 일단 올해는요, 변동 없습니다. 오늘 제가 아까 잠깐 산책을 나갔다가 어, 유명 유튜버 분께서, 유튜버 분께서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전망해가지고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어, 케이비 부동산 전문 그 리포트 있잖아요. 그 리포트를 읽어주면서 서울 수도권이 먼저 올라가고 지방은 따라갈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그거는 본인이 인터뷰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종합해서 결론 내린, 결론, 결론을 내린 결과, 결론 내린 결과 이렇게 서울과 수도권이 먼저 올라간다고 하는 것이 안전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뿐밖에 안 돼요. 자, 부동산 트렌드 늘 바뀐다고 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그런데 서울이 먼저 올라간다는 건요, 이천십오 년 이후에 서울이 올라갔고 이천이십 년도에 지방이 올라갔다, 이 생각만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고요. 자, 진짜 부동산 역사와 과거의 역사와 동일하게 간다고 한다면 이천구 년, 이천팔 년, 이천구 년 리먼 쇼크 터지고 나서 대구가 먼저 올라갔습니다. 대구가 서울이 올라가기 전까지 이천십오 년까지 상승만 했어요. 그때 서울은요, 하락과 회복장에 되었죠. 이천십 년에 고점을 잡으신 분들은요, 이천십육 년 되어서 칠, 팔 년이 지나고 나서야 본전이 왔던 겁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오 년 하반기부터 서울이 상승하기 시작했고요. 대구는 꺾였어요. 부산은요, 올라갔잖아요. 또 대구가 어, 칠, 팔 년 정도 상승하는 동안 부산은요, 한 번의 상승장과 한 번의 하락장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또 울산은요, 부산과 비슷하게 움직인 경향도 있고요. 대전은요, 대전은 서울 수도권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 따라서 움직인 게 있어요. 자, 서울 수도권이 이천십오 년 하반기부터 움직였다 했잖아요. 자, 우리가 둔산 크로바, 크로바를 보면은 어떻습니까?
이천십칠 년 유월, 이천십칠 년 팔월, 네, 이때부터 오르게 됩니다. 이때부터 오르게 돼요. 그러니까 그런 유튜버분들은 일부 지역이 서울 다음에 따라갔다고 해가지고 서울이 먼저 오르고 지방이 늦게 오를 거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꼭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자, 생각해보세요. 자, 도안 상계동에 도안 트리플 오 단지죠. 자, 트리플 오 단지는요, 이천십이 년에 분양해서 보세요. 서울이 올라가기 전까지, 네, 이천십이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쭉 삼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요? 설명하기가, 네, 설명하기가 그냥 대세 흐름 가자라고 해가지고 거기 올라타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전국을 비교해봐야죠. 전국을요. 그러면 울산에 문수로 아이파크는요. 울산의 문수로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요, 리먼 쇼크 터지고 나서, 터지고 나서 어때요? 서울이 상승하기 전까지, 네, 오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이건 뭔데요? 이거는요. 이거 설명 못하겠죠? 자, 또 부산은요. 동네 럭키, 온천동에 있는 동네 럭키 가보자고요. 자, 서울이 상승하기 전까지, 네, 이천십이 년부터 또 올랐잖아요. 서울이 잠들어 있을 때 올랐다고요. 어떻습니까? 네, 또 서울이 한참 올라가고 있던 시기에 또 잠들잖아요. 물론 이때 이천십팔 년 하반기부터 이천십구 년 중반까지 또 서울이 또 잠들기도 했습니다. 그건 사실이죠. 네. 그래서 어떤 지역은 서울과 같이 움직인 경향도 있고요. 어떤 지역은 서울과 정반대로 움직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이 먼저 오르고 수도권이 먼저 오르고 나야지 지방이 따라 오를 거다. 그거는 정말 하락기와 상승기를 많이 겪어보지 못한 거예요. 그냥 하락기를, 아, 지난 상승장 때 부동산 시작했고요. 이번 하락기 때 처음으로 하락을 경험한 겁니다. 그런 분들한테 인사이트가 참으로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서울에서 활동하지만 광역시든 지방 위주로 투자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이런 분들은 오히려 지방으로 먼저 돈이 흘러 들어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요? 예전에 그걸 목격했거든요. 그걸 목격한 사람들은요, 그렇게 지방이 먼저 올라갈 거다. 왜? 가벼우니까. 서울은 오르잖아요. 규제 지역으로 지정합니다. 규제로 지정한다고요. 그리고 에너지를 늘 말씀드리지만 에너지를 폭발시키기 위해서는요, 상당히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 그게 각종 규제가 완화돼야 되고요. 광역시들이 상승해서 서울의 턱밑을 추격해줘야지 서울도 다시 올라갈 명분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건 너무 지겹게 말씀드려가지고 죄송하다, 네, 라는 말씀도 드릴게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가야 될 길은요, 정부에서 이런 걸 물꼬로 해서 이제 점점 점점 건설업 부흥 전략으로 갈 거예요. 건설사 살리지 않으면요, 공급이 없어요. 공급이 없다고요. 공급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인허가 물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건설사에서 이십육 년부터는요, 분양할 물량들이 없는 거예요. 입주할 물량들이 없는 거예요. 입주할 물량들이 없다는 게 이십육 년부터 나온다면 실제로 정부에서 어떤 걸 하겠습니까? 네. 정부에서 선택할 건요, 기존의 입주 물량 증가시켜서 아파트 전세시장을 안정화시키고 매매시장을 안정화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다면요, 기존에 있는 매물을 갖다가 시장에 좀 더 투입이 되도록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이 다시 시행이 될 거라는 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앞으로는요, 이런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다. 점차적으로 규제는 완화되지만 서울이 다시 뜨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지방 위주로, 지방 위주로 완화 정책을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